여러분 안녕하세요. 송영선입니다. 공수처의 본말이 전도된 광기가 날로 그 기세를 더해가고 있습니다. 공수처라는 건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입니다. 수사처예요. 수사처. 체포처가 아니고 공수처는 고위공직자에 대해 수사를 할 수 있는, 그러나 기소는 할 수 없는 수사권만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직 대통령을 체포를 하겠다고 온 나라를 들쑤시고 있습니다. 그 역풍은 확실히 불고 있습니다. 갤럽 조사나 다른 NBC 조사나 이런 걸 통해 나타나는 숫자가 조작이 아니에요. 현실입니다. 현실. 12월 17일에서 19일 사이 대통령 탄핵되고 난 뒤 2, 3일 지나서 한 여론조사에서 보면은 탄핵 찬성이 73%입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지지율이 47%, 국민의힘이 24%였어요. 딱 반타작이죠. 그 이후에 대통령이 한 것은 실질적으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한남동 관저에서 오도 가도 못하고 지금 칩거하고 있는, 나라 걱정하면서 칩거하고 있는 것 뿐입니다. 근데 대통령 지지율이 대통령 처음 취임한 몇 개월을 제외하고 가장 높은 45%에까지 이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서울 시민을 상대로 탄핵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는 여론조사를 보면은 51%가 탄핵 기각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여론조사에는 심지어 국민의힘 지지도가 민주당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잘했을까요? 천만만만의 말씀입니다. 대통령이 엄청난 뭘 했을까요? 천만만만의 말씀입니다. 국민의힘은 4분 5열입니다. 정말 꼴보기 싫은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의힘 지지율이 민주당을 치고 올라간다는 것은 민주당의 광기 넘치는 이 행동들이 정말 불법이고 위법이고 이대로 둬서는 대한민국의 헌정질서가 무너지고 민주주의 체제가 무너지고 더구나 MZ세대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한미 동맹의 근간을 둔 자유시장 경제가 아닌 친중 정권으로 넘어갈 가능성에 대한 두려움으로 그걸 저지하겠다고 한남동 관저 앞 시위대에 혹은 집회에 참석하는 이유입니다. 이게 바로 민심입니다. 공수처는 지금 목적이 딱 하나인 것 같습니다. 대통령 공수처라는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대통령 챙피주기처로 이름을 바꿔야 됩니다. 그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챙피주기처로서. 대통령이 탄핵되기도 전 12월 9일 대통령을 1차 탄핵에 실패하고 나자 말자 바로 현직 대통령에게 출국 금지령을 내렸습니다. 이 챙피죽이죠. 대통령이 인천공항에 가서 비자, 참 패스포드를 내놓고 여권검사를 할 리도 없고 인천공항에 나타날 이유도 없습니다. 대통령은 대통령 전용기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일단 언론이 대통령 출국 금지, 어마어마한 대통령에 대해서 챙피주기, 망신주기, 대통령 격상 떨어뜨리기 이거 1차로 시도하고 지금은 딱 공수처가 원하는 그림은 딱 한 장입니다. 사진 한 장, 사진 한 장. 대통령이 체포되어 나오는 모습. 이것만 찍으면은 자기들이 할 일은 다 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민주당 똑같은 생각이죠. 그 사진만 찍어줘. 그러면 게임 세트이야. 게임 끝난 거야. 게임 세트이 아니고 게임 엔드야. 그 다음에는 그냥 이재명이 고속으로 치고 올라가서 대통령 하는 건 시간 문제야. 민주당과 공수처, 더 나아가서는 공조본, 공동조사본부에 공수처 혼자로서의 인력이 너무 부족하니까 1차 영장집행에 힘 딸리는 걸 느껴서 공조본의 힘을 활용을 합니다. 공조본에는 공수처 플러스 경찰청의 국가수사본부, 국방부의 조사본부가 있습니다. 국방부 조사본부는 지금 한남동에 몰려드는 인력에 동참은 하고 있지 않지만 대통령도 말씀하시고 조희대 대법원장도 얘기한 것처럼 군사기밀 특급지역 대통령 관저입니다. 여기에 어떤 불법의 무리들이 몰려드는 것은 해서도 안 되고 허락해서도 안 된다. 그러면 대통령 관저를 지켜줘 군사기밀 특급지역 1급 지역을 지켜줘야 될 사람은 바로 군이에요. 군. 왜냐하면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이기 때문에. 근데 김선호 국방차관은 그걸 안 하고 있어요.
전혀 대통령 말씀에 협조를 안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장의 말에도 콧방귀 끼고 앉았습니다. 딱 하는 김선호 처신이 딱 최상목 처신하고 데칼코마니입니다. 민주당이 공수처하고 짬짬이 한다는 건 이상식 의원의 SNS를 통해서 만천하에 드러났습니다. 자, 이제 입장의 대결이 세 곳의 입장의 대결입니다. 하나는 경호처입니다. 경호처는 박종준 경호처장이 어제부로 경찰의 조사를 받겠다고 자진해서 출두하면서 경호처는 경호차장이 경호처의 직무대행을 하게 됐습니다. 대한민국 지금 가장 흔해 빠진 게 직무대행입니다. 뭐 경호차장이 경호처장 직무대행하는 걸 비꼬는 건 절대로 아닙니다. 그만큼 엉망이라는 체제 자체가 엉망으로 돼간다라는 뜻을 말합니다. 박종준 경호처장의 어제까지 경호처장이었죠. 입장은 확고했습니다. 현직 대통령에 걸맞는 수사 절차를 진행해달라. 지금과 같은 대통령을 체포하는 그 방식으로는 옳지 않다. 대통령을 우리 국격에 맞게, 대통령답게 그게 맞는 수사 절차를 좀 거쳐달라. 그 박종준 처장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지금 위협을 느끼고 있는 것은 물리적 충돌이 있을 가능성이, 그리고 그에 따른 유혈 사태가 일어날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는 걸 몸으로 지금 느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종준 처장의 입장으로는 최 권한대행에도 요청하고 대통령 변호인단에게도 요청하면서 제3의 대안을 내달라. 다시 말하면 대통령이 체포되는 건 말이 안 되니까 그 정부기관끼리, 다시 말하면 경찰이라는 정부기관과 경호처라는 정부기관이 맞붙어서 유혈 사태를 일으키는 건 이건 있어서도 안 되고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수사를 받는 방법을 좀 제3의 대안을 내달라. 이게 박종준 처장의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수사단에서 대통령 관저로 와서 한다든지 제3의 자리에서 만나서 수사를 하든지 아니면 서면 수사를 하든지 그 방법을 모색해달라고 최 대행에게 물었지만 요청했지만 대답이 없고 윤석열 대변인단도 답이 없다. 그러니까 이게 박종준 처장의 입장이에요. 그런데 윤석열 두 번째 이제 3자 간의 대립이라 한 건 두 번째 윤석열 대변인단의 입장은 뭐냐? 대통령이 수사를 받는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다.
그러니까 박종준 처장이 유혈 사태를 일으키지 말고 제3의 대안으로 대통령이 좀 편안하게 그 국격에 맞게 대통령답게 처우를 받으면서 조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해달라는 건데, 대통령 변호인단의 입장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지 말라라는 입장이에요. 사실은 박종준 처장의 이 제안한 협상안에 동의를 안 한다는 거죠. 그걸 보여준 태도가 뭐냐 하면은, 보여준 명분, 반대하는 명분은 대통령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그리고 대통령의 변호인단들이 처음부터 지금까지 주장하는 게 공수처 자체가 체포 권한도 없을 뿐만 아니라 수사 권한이 없는데, 수사 권한이 없기 때문에 지금 불법 체포를 하고 불법 수사를 하는 것을 대통령은 절대로 받아들일 수도 없고 받아들여서도 안 된다는 입장인데, 아니 제3의 대안으로 대통령을 편안한 곳에 모셔서 수사를 받으라는 거, 이건 대통령 대변인단은 못 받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박종준 경호처장은 경호처장으로서 임무를 철저히 하지만 대통령이 편안하게 유혈사태 없이 좀 대통령 격에 맞게 품위를 유지하면서 대통령다운 대우를 받으면서 수사를 받는 방안을 모색해달라는데 포커스가 있는 거고, 두 번째 대통령 대변인단들은 그거 안 된다. 대리단, 변호 대리인단들이죠. 말이 안 된다. 그거를 우리가 받아들일 경우에 만약에 그 제3의 안이 와서 우리가 온다 손치더라도 그걸 받아들인다는 건 이때까지 대통령하고 우리들이 나서서 공수처 수사 자체, 체포 자체는 말할 필요도 없이 수사권이 없는 수사를, 공수처의 수사를 못 받겠다라고 얘기한 그 입장에 근본적으로 배치되니까 우리가 한 입에서 두 말하는, 우왕좌왕하는, 눈치 보는 그런 입장밖에 안 되니까 절대로 못 받아들이겠다는 게 대통령 변호인단들의 대리인단의 입장입니다. 그 세 번째 입장은 누구냐? 민주당 플러스 경찰청. 경찰청 정확하게 말하면 공조본의 지시에 따르는 그 공조본의 수장이 지금 공수처장이에요. 1차 집행에서 공수처 인력으로만 해보니까 역부족이라는 걸 알고 경찰에게 SOS를 친 거예요. 그러니까 공조본 속에 있는 공수처 플러스 국가경찰청 소속의 국가수사본부, 그 다음에 국방부 소속의 조사본부에서 국방부는 지금 양쪽 눈치만 보고 확고하게 자기들이 해야 되는 게 군사 기밀 지역을 지키는 일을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게 지원을 전혀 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찰이 나서서 우리가 대통령 체포하는데 앞장서겠다. 우종수 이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 바로 구속시키고 국가수사본부라는 게 경찰청장 산하에 있는 겁니다. 이게 좀 역모죠, 역모. 나서서 지금 팔을 걷어붙이고 내가 한번 해볼게. 내가 오동운이가 못하는 걸 우종수가 할게. 비상계획 특별수사단을 만들어가지고 서울, 경기남부, 경기북부, 인천 4개의 경찰청을 동원시켜서 거기에 소속되어 있는 광역수사대, 안보수사대 지휘관들을 국가수사본부에 모집을 시켰습니다. 소집시켰어요. 모집이 아니라 소집시켰습니다. 그 숫자가 약 1000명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그 지휘관 산하에 있는 인력이, 광역수사대, 안보수사대 인력이. 그래서 사람 머릿수로 인해 전술로 이 그 한남동 관저로 올라가는 길이 굉장히 좁으니까 거기에 차 한두 대로 딱 막고 막아놔놓고 외부의 인력이 전혀 유입되지 못하도록 막고 그 다음에 들어가서 경호처를 박살을 내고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는 겁니다. 이거는 말이 경찰청이지 사실은 누가 하는 거예요? 이상식 민주당 의원이 이미 공수처와 짬짬이 한다는 걸 다 드러낸 SNS가 5200만이 다 볼 수 있도록 드러났잖아요. 자기가 거기에 연락하느라고 전화가 불통이 나고 조율하느라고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바로 민주당입니다. 민주당. 세 번째 입장이 민주당이야. 민주당도 똑같은 입장이에요. 공수처하고. 일단 대통령을 개창피를 주는 일부터 해라. 그리고 민주당은 공수처보다 한 수 더 나가는 거죠. 윤석열만 체포하면은 그 다음에 이재명이 대통령 되는 길은 탄탄대로고 고속도로다. 유혈사태? 걱정하지 마. 그런 거 우리 다 감수할 수 있어. 사실은 민주당은 그 말 안 하지만 유혈사태를 일으키면 경찰청이 책임져야 되는 거야. 민주당은 발을 빼겠지. 그 책임을 질 준비가 경찰청은 되어 있으면서 지금 경찰청이 하는 짓을 보면 경찰은 민중의 지팡이라고 이때까지 우리가 알아왔지만 그렇게 일컬어지고 있지만 경찰청이 지금 하고 있는 짓은 민중의 지팡이가 아니고 민중의 몽둥이로 변신을 했어요. 그리고 공수처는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 공직자를 수사하는 데가 아니고 공포의 수사처예요. 공포의 수사처도 아니고 공포의 체포조로 둔갑을 한 상태입니다. 도저히 납득이 안 가요. 공수처가 미치지 않는 한, 경찰이 미치지 않는 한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들이 더 발광하고 불법 위법적인 일을 하면 할수록 가만 아무것도 안 하고 두 손 묶고 있는 국민의힘이 계속 지지율은 더 올라갑니다. 대통령 지지율이 폭발을 합니다. 왜? 이들의 불법 행동을 보니까 해도 해도 너무하고 이제서야 국민들이 눈을 뜨는 겁니다. 아, 대통령이 왜 계엄 선포를 하지 않으면 안 됐을까? 이제 이해하겠다. 윤상현 의원이 어제 대통령 관저에 가서 대통령과 직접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면서 한 얘기 뭡니까? 대통령이 대한민국의 하드웨어는 멀쩡하지만 소프트웨어가 다 뭉그러졌다. 이걸 내가 보다 보다 못해서 당과 협력을 하고 싶었지만 당 자체가 이미 4분 5열이고 당이 아무런 힘이 없으니까 내라도 나서서 대통령으로서 이 나라의 민주주의 질서를 바로 잡기 위해서 나는 정말 소프트한 계엄 선포를 한 것이다. 내가 하드한 본격적인 계엄 선포를 했다면 뭐 때문에 국회에 의원들이 들어가는 걸 다 허락하고 불과 2시간 몇 분 만에 계엄 해제를 인정했겠나? 받아들였겠나? 이대로는 대한민국이 존속할 수 없다. 이 무너질 것 같은 걸 나라도 일어나서 제대로 해야 되겠다. 그 12월 12일 날 대통령 4차 특별담화문을 제대로 읽은 국민, 그에 아예 안 읽은 국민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아예 안 읽은 국민의힘 국회의원도 수두룩하고요. 아직도 얼빠진 권성동, 어제 관훈클럽에서 박찬대와 같이 나란히 앉아서 하는 얘기가 계엄 사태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사과를 한다. 이런 얼빠진 소리를 하고 있는 게 국민의힘 지금 지도부예요. 그 대통령은 국민의힘 지도부에 기대를 안 걸고 있습니다. 오직 국민만 바라보고 끝까지 결사항전을 하겠다고 이미 대통령이 이렇게 입장문도 밝혔고 담화문도 발표했고, 공수처의 목표가 대통령 챙피주기, 체포하는 그 장면 사진 한 컷으로 자기의 위상을 올리고 출세의 길이 열렸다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출세가 아니고 감옥행이야. 그렇게 체포한들 대통령이 입을 다물고 있다면 말 그대로 제가 말한 것처럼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가 아니고 고위공직자 체포조에 불과한 것이야. 국민들이 당신이 얼마나 엉망진창이고 불법이고 위법이고 탈법을 하고 대한민국 헌정 질서를 무너뜨리는 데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을 저지르고 급기야는 아직까지 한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원에 요청해놓은 영장 집행 유효기간이 설 전까지라고 하니까 아직까지 2주 남았습니다. 유혈 사태의 가능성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누가 책임을 져야 될까요? 가장 먼저 장갑차 헬기까지 동원해서 대통령을 체포하겠다는 민중의 몽둥이들한테 국민들이 몽둥이질을 해야 되겠죠. 송영선 TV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